안녕하세요. 마키나락스에서 사업개발을 맡고 있는 박상아 매니저입니다. 저는 인공지능을 다양한 제조기업들이 실질적으로 적용을 할 수 있도록 다양한 과제를 발굴하고 실적용까지 도와드리는 일을 맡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키나락스에서 사업개발 이사를 맡고 있는 고한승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많은 기업들의 인공지능 기회들을 발굴하고 실적용까지 지원하는 역할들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마키나락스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산업특화 인공지능 기업으로서 산업 현장의 인공지능을 빠르게 적용해서 실질적인 비즈니스 임팩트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2023년 CB인사이트가 선정한 세계 100대 AI 기업 중에 제조 분야에서는 유일하게 이름을 올렸으며 AI 자율제조 얼라이언스와 방산혁신 기업 100에 선정되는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인공지능 기반의 혁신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AI 기술이 요즘 많은 주목을 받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제조업에 이 AI 기술이 도입이 되어 성공적으로 프로젝트가 마무리된 사례는 15%밖에 없을 정도로 제조업에서 인공지능을 도입하는 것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는 제조업은 각각 다른 공정을 가지고 있고 그 공정마다 다양한 데이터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러한 제조 현장에 대한 이해와 이런 산업 데이터에 대한 이해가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마키나락스는 인공지능 도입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막막함을 겪고 있는 기업들이 빠르게 인공지능을 적용하고 그 효과성을 검증을 해볼 수 있도록 AI 인셉션이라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전문 조직 구성이 어려운 중소, 중견 제조 기업들은 이러한 AI 인셉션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3개월 안에 빠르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quick-win 과제를 도출하고 AI 개발부터 시범 적용까지 빠르게 경험을 하고 AI 효과성을 경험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제조업뿐만 아니라 확장이 되어 유통, 금융, 국방, 그리고 공공까지 다양한 기업들이 확장성 있는 인공지능 시스템을 구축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랑 소통하시는 많은 기업들이 실제 인공지능을 도입하기 전에는 막막함을 많이 느끼십니다. 인공지능이 모든 업무를 대신 해줄 거라는 막연한 기대를 가지고 있거나 반대로 자신이 대체될 수 있다라고 하는 불안감을 가지기도 하시죠. 하지만 도입 후에는 그런 생각이 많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가장 크게 체감할 수 있는 변화는 저희가 세 가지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변화의 첫 번째로는 현장 전문가의 노하우를 내재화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산업 현장에서는 작업자의 숙련도에 따라 편차가 발생하는 경우들이 더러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활용하면 설비, 장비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가장 최적화된 제어값을 도출할 수가 있습니다. 이로써 작업자의 연차나 숙련도 차이로 인한 품질 격차 또한 인공지능을 통해 상향 평준화될 수 있다는 점이 그 가장 큰 첫 번째의 변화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는 모든 기업에게 가장 중요한 생산성의 향상입니다. 마키나락스는 산업특화 인공지능을 적용하여 철강 제조 공정에서 LNG 사용량을 2% 절감하였으며, 자동차 공정에서는 480여 대의 로봇의 품질을 분석하여 우선 점검이 필요한 로봇을 도출함으로써 비가동 시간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폐기물 소각로에서는 실시간으로 인공지능의 자동 제어를 통하여 스팀 생산량을 최대 약 3.9% 증가시킨 사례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공지능을 활용함으로써 품질 향상과 비용 절감이 동시에 달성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기업의 생산성은 더욱 높아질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기업의 현장 전문가들이 스스로 인공지능의 가능성을 경험하고 이를 내재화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의 실질적인 성공을 경험한 많은 현장의 전문가들은 인공지능을 적용할 수 있는 더욱 복잡하고 다양한 문제를 스스로 정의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현장의 지식과 노하우를 가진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이며, 이를 통해 더욱 복잡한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더 큰 생산성의 향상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장비의 예지보전, 에너지 관리, 품질 관리까지 어떠한 비용 효율적인 부분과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분야에서 도입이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처음 인공지능을 도입하려는 기업들은 막막함을 느끼는 것이 당연합니다. 저희는 이러한 기업들에게 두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비용 절감 효과, 생산성 향상 등과 같은 실질적인 효과성을 창출할 수 있는 분야를 찾고, 아니면 그 분야에서 비즈니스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어떤 공정에서부터 인공지능 도입의 시작점을 찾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작더라도 빠르게 인공지능을 성공적으로 도입하여 내부 인원들이 인공지능 도입을 통한 실질적인 가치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작이 어렵다면 마키나락스와 같은 전문 기업 또는 유사 공정을 보유를 하고 있어서 그 유사 공정에 유사한 인공지능을 도입한 경험이 있는 업체들과 협업을 해보는 것 또한 추천드립니다.
실제 제가 많은 고객분들을 만나보면 인공지능을 도입하고 시작하기 위해서 많은 준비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막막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데이터가 있는 모든 기업은 인공지능을 위한 준비가 되어 있으며, 이러한 기업들을 대상으로 저희 마키나락스는 빠른 AI 성공 경험을 제공하는 것을 최우선의 가치로 삼고 있습니다.
산업에 특화된 우수한 기술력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현장에서 체감할 수 있는 실질적인 성공을 빠르게 실현하는 것이 저희 마키나락스의 고객분들이 가장 만족하고 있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마키나락스는 인공지능으로 산업 현장의 실제 문제를 빠르게 해결하고 이를 통해 산업의 미래를 혁신해 나가고자 합니다.
사실 제조기업은 각 기업의 상황이 다 다릅니다. 사실 하나의 솔루션을 개발해서 여러 기업에 적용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또 기업 입장에서는 우리 기업만의 어떤 특정한 문제를 해결하는 어떤 AI 모델을 찾아서 그걸 또 적용해서 정말 성과가 날 때까지 계속 그것을 붙잡고 있는 것이 상당히 어렵죠. 이 두 가지 문제를 다 해결하기 위해서 그 회사에 맞게 맞춤형으로 해나가는 플랫폼을 제공함으로써 AI를 도입했을 때 어떤 진행하는 과정에서의 좌절감 같은 것들을 최소화하고 끝까지 성과가 날 때까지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에 성공 요인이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기업들도 저랑 얘기할 때 보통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희가 좀 인공지능을 도입하려고 하는데 교수님 도와주세요. 아니면 어떤 회사랑 일을 해야 돼요? 이렇게 질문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것은 올바른 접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정확한 질문이 이래야 돼요. 우리 회사에 어떤 고민이 있어요. 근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인공지능을 사용할 수 있나요? 어떻게 보면 인공지능을 도입하려고 여러분들이 일을 하시면 안 되고요. 사장님들이나 직원들의 어떤 고통이 있을 겁니다. 우리 회사를 더 많이 매출이 일어나고 더 이익이 나고 우리 회사를 더 효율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고 싶은 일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더 중요한 것은 우리 회사가 인공지능을 도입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실 것이 아니라 우리 회사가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해결하고 싶은 문제, 제일 중요한 문제 한 3개만 한번 골라보세요. 그래서 그 문제를 어떤 마키나락스 같은 인공지능 기업에게 한번 이런 문제 해결할 수 있냐고 한번 물어보시면 됩니다. 아니면 여러분들 회사의 근처에 있는 어떤 대학교의 인공지능 관련 교수님들에게 전화하시고 이메일하셔서 한번 물어보세요. 우리 회사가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 고쳐줄 수 있나요? 그 고쳐주는 방법은 꼭 인공지능이 아닐 수도 있죠. 인공지능은 하나의 도구에 불과합니다. 여러분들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런 관점에서 문제가 무엇인가, 가장 중요한 문제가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그것을 도와줄 수 있는 여러 전문가들과 기업들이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중요하지 않은 문제를 다루면 나중에 헛수고한 느낌이 들겠죠. 그래서 회사의 매출과 이익, 회사의 효율성, 또 직원들의 복지, 이런 여러 것에 관련된 중요한 문제를 고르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그 문제에서 내가 계량적으로 높이고 싶은 어떠한 지표를 정하셔야 됩니다. 그냥 잘해주세요, 그냥 잘 됐으면 좋겠어요가 아니라 여기서 우리가 불량품 탐지 비율을 높였으면 좋겠어. 또는 어떤 예측 성공률을 높였으면 좋겠어. 어떤 숫자로 어떤 높이고 싶은 어떤 지표를 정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문제를 잘 정의하고 목표를 잘 정확하게 계량적인 지표로 제공하시는 것이 좋다. 그 다음에는 이제 전문팀이 여러분들한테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이런 데이터가 필요한데요 라고 이야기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때 그 데이터를 잘 준비해 주셔야 돼요. 그때 얼마나 빨리 좋은 데이터를 마련해서 AI 팀과 같이 협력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할 것입니다. 지금부터 회사의 데이터를 잘 모아두세요. 그래서 직원들과 같이 일했던 데이터들, 또 외부 고객이나 파트너들과 일했던 데이터들, 회사의 여러 노하우 문서들을 잘 정리해 놓으십시오. 그 데이터를 잘 정리해 놓으면 우리가 AI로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싶을 때 굉장히 시간을 단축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말씀드린다면 그 데이터를 활용해서 우리가 AI 모델을 만들고 실제로 어떤 목표를 달성하는지 이제 한번 테스트 해보겠죠. 그걸 보통 POC라고 하겠죠. 보통 Proof of Concept. 야, 이게 되나? 이런 문제를 정말 AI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나? 어느 정도 Proof of Concept, POC 프로젝트가 성공하게 되면 거기서 끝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사실 그때가 시작입니다. 현업에 진짜 적용해야 되고 그걸 현업 사람들이 자기가 원래 그 AI 없이 하던 일에 이제 AI를 가지고 하는 일로 바꿔줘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고 그냥 AI만 개발됐으니까 잘 되겠지 이렇게 그 다음부터 관심을 놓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성과가 나고 직원들이 그것을 사용하고 직원들이 스스로 이제 AI 모델을 개발하고 운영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 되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 이제 재미가 생겨서 직원들이 알아서 다른 일에도 AI를 적용하면서 기쁨을 느끼는 그런 형태로 된다면 금상첨화가 될 것 같습니다. 2022년 11월 30일이죠. 그때 챗GPT가 나오기 전까지는요, 인공지능을 회사에 적용하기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특정 문제를 해결하는 인공지능만 있었는데요.
이제 2년이 넘어가기 시작하고 있는데 챗GPT와 같은 생성 AI를 일단 기업의 모든 조직원들이 마치 MS 워드, 엑셀, 카카오톡, 구글, 네이버 쓰듯이 자연스럽게 쓰실 수 있어야 돼요. 수십 개의 AI 도구들이 지금 막 수백 개 나오고 있는 건데 다 쓰실지 몰라도 최소 5개에서 10개 사이에 필수적인 AI 도구를 직원들을 교육시키시고 그걸 업무에 활용하게 하세요. 그래서 직원들이 마치 아, 이거 정말 마술 같다. 내가 어떻게 이런 걸 모르고 살았지? 이런 느낌이 들도록 최근 엄청나게 발전하고 있는 생성 AI 도구를 몸에 익히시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거기다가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이런 챗GPT는 LLM이라고 했습니다. Large Language Model이라고 해서 언어를 처리하는 알고리즘이고, 요즘은 LMM, Large Multimodal Model이라고 해서 이제 텍스트, language뿐만이 아니라 음악, 이미지, 영상 여러 가지 멀티미디어 컨텐츠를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LLM 또는 LMM 모델의 시대가 왔는데요. 지금 시대가 또 거기서 하나 업그레이드 되고 있습니다. 그것이 에이전트, AI 에이전트의 시대라는 거예요. 그런 LLM을 이용해서 여러 에이전트를 개발하셔야 됩니다. 퍼플렉시티가 전형적인 AI 에이전트입니다. 퍼플렉시티라는 회사는 자체적인 인공지능 모델을 개발하는 데 크게 신경 쓰지 않아요. 한국의 뤼튼도 그렇죠. 자기네 AI 모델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용자들이 퍼플렉시티에 열광하고 한국의 뤼튼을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런 회사들은 AI 원천 기술을 개발하는 회사가 아니라 AI를 응용하는 에이전트 회사예요. 그럼 여러분들의 회사도 여러 업무들을 자동으로 수행할 수 있는 AI 에이전트를 지금부터 차근차근 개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개발은 어떠한 기업에도 꼭 의뢰하지 않아도 여러 도구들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AI 에이전트라는 키워드에 주목하시면서 먼저 퍼플렉시티 같은 것들부터 한번 사용해 보시면, 야, 이런 게 진짜 AI 에이전트구나. 이제는 AI 기술을 개발하는 회사뿐만 아니라 이 AI 기술을 응용해서 사람들이 반복적으로 수행하는 업무를 잘 해내는구나, 이런 점을 느끼시게 되면 저절로 여러분들이 AI를 나의 개인의 업무와 나의 회사의 업무에 잘 적용하는 그러한 상태로 발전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